안녕하세요. 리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저희 고마운 구독자 로즈 여러분 어떻게 부활절을 보내고 계십니까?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자신을 보다 더 잘 이해하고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제가 오늘 목이 조금 쉬었죠, 그죠? 최근에 저도 텃밭을 작년부터 시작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올해는 그것을 2배로 <laughs> 늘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텃밭 지금 가서 막 이렇게 땅도 고르고 막 하다 보니까 약간의 몸살이 났어요. 그랬더니 저는 조금 이렇게 몸살 나면 제일 먼저 제일 약한 부위가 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이 약간 쉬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과 함께 나의 부활 체험에 대해서 오늘은 함께 영어 성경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수님에게 제일 먼저 부활해서 나타난 사람이 누굽니까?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마리아 막달레나죠. 자, 오늘은 그에 대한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 요한복음 20장 10절에서 18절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한복음 20장 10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the disciples went back their homes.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disciple은 사도들이죠. 이 사도는 누구와 누구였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왜 베드로와 요한이 이 무덤에 왔느냐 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주간 첫날 이른 아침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어두울 때 무덤을 갑니다. 근데 무덤에 막아놨던 돌이 치워져 있었고 그 안에는 예수님이 어떤 그 예수님의 그 수의로 감쌌던 것이 보이지 않았죠. 그래서 놀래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베드로하고 요한에게, 주님이 사랑하신 제자인 요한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죠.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다고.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와서는 봅니다. 보고 나서는 그냥 그들은 돌아가 버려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Then the disciples went back to their homes. 실망하고는 그냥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그 감았던 그 수의를 하고 있던 예수님의 그 몸이 없는 것을 보고는 그냥 실망해서 가버려요. 그러나 but입니다. Mary stood outside the tomb crying 이렇게 말했어요. 메리는 바깥쪽에 서 있었죠. 어떻게? The tomb은 바로 무덤입니다. 어떻게 하면서? Crying, 울면서 서 있었죠. 여러분 알다시피 어떻게 보면 12사도 중에서 어떤 사도가 누굽니까? 베드로죠. 그리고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제자가 또 누굽니까? 요한이죠. 하지만요, 남성들의 사랑과 여성들의 사랑이 참 다르다는 걸 조금 알 수 있어요. 여성들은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수님을 묻고 난 뒤에 이른 아침에 제일 먼저 달려간 사람이 누굽니까? 마리아 막달레나입니다. 어두울 때 예수님에게 향유를 발라드리기 위해서 갔죠. 그리고는 제자들이 와서, 남성인 제자들이 와서는 보고는 없으니까 그냥 가버렸어요. 그런데도 떠나지 못하고 마리아는 그곳에 서서 울고 있었던 것이죠. 훨씬 여성의 사랑이 깊습니다. 여러분, 훨씬 진해요. 그래서 엄마와 아빠도 보더라도요, 아이들에 대한 아주 지극한 사랑은요, 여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저희 그 강의를 듣는 분은 다 여성들인데요. 자부심을 느껴도 됩니다. 타고날 때부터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감각을 가지고 태어난 거죠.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As she wept, she bent over to look into the tomb and saw two angels in white. 이렇게 나왔어요. 이 she가 바로 마리아 막달레나죠. Wept라는 단어는요, weep, W-E-E-P의 과거형입니다. Weep, wept죠. 그녀가 그렇게 울고 있을 때 she bent over. 그럼 울면서도 그녀는 어떻게 했느냐? Bent over. 고개를 숙이고는 어디를 봤느냐? Look into the tomb. 그 무덤 안을 바라봤죠. 그런데 거기서 뭘 보게 되느냐? Saw two angels in white, in white. 흰색 옷을 입은 두 명의 사람이 아니고 angel, 천사들이 앉아 있는 것을 봤던 거죠. 조금 전에 여러분 그 베드로와 요한은 가버렸어요. 그때는 없었죠. 근데 그들이 가버리고 나서 혼자서 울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두 명의 천사들이 흰 옷을 입고 앉아 있는 것을 봤습니다. Seated where? 어디에 앉아 있었느냐? Jesus' body, 예수님의 몸이 had been, 있던 곳에. Where Jesus' body had been. 예수님의 몸이 있던 곳에 앉아 있는 모습을 봤죠. 두 명이라 했으니까 두 명을 가리킬 때 우리가 one, the other 이렇게 가리키거든요. 한 명은 어디에? At the head, 예수님의 머리가 있는 쪽에. 그리고 the other, 다른 쪽은 at the foot, 발이 있는 쪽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디어 뭘 목격합니까? 기적을 목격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 지극한 곳에는요, 항상 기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딱 보니까 예수님의 몸이 있던 곳에 두 명의 천사가 있는데 한 명은 머리 쪽에, 다른 쪽은 발 쪽에 천사가 있는 모습을 봤죠. 드디어 뭔가가 이루어지겠죠. 그죠? 자, 그런 이야기가 하고 있습니다. 다시 문장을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As she wept, 이때 she는 마리아 막달레나죠. 그녀가 울고 있을 때 she bent over to look into the tomb. 그리고 그 무덤 안을 look into, 자세히 보기 위해서 bent over. Bent란 단어도요. bend, bent, bent거든요. 과거형이죠. 고개를 숙이고 안을 들여다보니까 saw two angels in white, in white. 흰색을 옷을 입은 두 명의 천사가 있는 것을 보았죠. 우리가 무슨 색을 옷을 입다 할 때 in white, in blue 이렇게 되거든요. Seated where Jesus' body had been. 예수님의 몸이 있던 자리에 앉아 있는 모습이죠. One, 한 명은 어디에? At the head, 머리 쪽에. And the other, 다른 쪽은 at the foot, 발 쪽에 있는 두 명의 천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 they 하고 나옵니다. They는 누굴 가리킬까요? 두 명의 천사죠. Asked her. 그녀에게 물었죠. Woman 이렇게 물었어요. 참 저는 이런 이 스토리가 나오는 이 장면을 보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부르는 호칭도 너무 재밌어요. Woman, 여인이여 이렇게 불렀죠. 여인이여. 우리 옛날 사극 보면 저는 사극을 어떤 데 딱 보고 있으면 참 우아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Woman, 옛날에 여러분 알다시피 이 시대에는 여성을 인간 취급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원수를 이렇게 헤아릴 때도 아이와 여성은 인원 속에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딱 뭐라고 부릅니까? Woman, 여인이여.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느냐? 이렇게 말했죠. 여성의 울음에는요, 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Woman, 여인이여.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느냐? 천사가 물었습니다. 참 아름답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자 마리아 막달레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They have taken my Lord away. 그들이 저희 주님을 have taken away, take away, 가져가 버렸습니다. She said. 그녀가 말했죠. 그리고 and I don't know. 그리고 모릅니다. 가지고 갔는데 where they have put him. 이때 him은 누굴까요? Jesus Christ죠. 예수님을 어디다 그들이 have put, 두었는지를 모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결과적으로 왜 지금 마리아 막달레나 우느냐? 예수님이 사라졌는데 그들이 가져갔는데 분명히 지금 여기 보면 없는 거 보니까 어디다 두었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찾아오고 싶다는 거죠. 굉장히 깊은 사랑이 느껴지죠. 그죠? 절대 포기를 못하는 겁니다. 마리아 막달레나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이런 광경을 보고 계신데 어떻게 안 나타날 수 있습니까? 절대 포기를 못하는데요. 울고 있잖아요. At this, 이 말에 she turned around. 그리고 그녀가 뒤를 딱 돌아보니까 뭔가 약간 인기척이 있었겠죠. Turned around, 뒤를 돌아봤죠. 그리고는 saw, 봅니다. Jesus, 예수님이 standing there, 그곳에 서 계신 모습을 보게 되지요. But, 그러나 she did not realize that it was Jesus. 그녀는 그분이 예수님임을 did not realize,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지금 예수님은 분명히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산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기척을 느껴서 딱 예수님인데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자, 아직까지는 못 알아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마음 안엔 이분은 죽은 분이기 때문에. 그죠? 딱 수위에 감싸서 있어야 되는 분인데 딱 인간의 모습으로 딱 나타나니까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못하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he did not realize that it was Jesus. 그분이 예수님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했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까요?
조금 전에 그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는요, 신앙을 갖고 있는데 오늘 부활 체험이죠. 부활 체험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면서 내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내가 정말로 믿느냐는 것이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나를 너무나 걱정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있는 것 있다는 사실을 내가 기도할 때 정말 그분은 바로 내 곁에 계신다는 것을 내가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보다시피, 그죠? 내 마음속에 그분은 죽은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이 현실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더라도 나는 그것을 realize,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활 체험은 어디서 시작하느냐? 이런 나의 어떤 편견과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우리 한 인간으로서의 어떤 지각과 이런 것을 뛰어넘어서 내가 정말로 그분을 찾게 되면 이처럼 우리가 지금 마리아 막달레나 포기를 못하잖아요. 사랑하고 있고, 하지만 인간적인 한계 속에서 그분을 찾지 못하고 있을까고 이렇게 울고 있고 매달려 있으면 하느님은 드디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바로 이 장면이죠. 우먼 하고 부릅니다. 여인이여, 그가 말했죠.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체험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때는 정말로 하느님에 대한 내 갈망과 나의 어떤 사랑으로 그분께 다가가야 돼요. 그리고 그럴 때 그분께서는 어느 날 나에게 드러내시죠. 그분의 존재를 내 기도 속에서. 그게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부활 체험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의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신앙생활을요, 정말 여러분이 해나가기 위해서는 하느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체험해야 되거든요. 그 체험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어 성경 공부하는 것도 그 체험을 도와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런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고, 어떤 때는 하느님이 내 삶에서 그대로 자신을 드러낼 때도 있거든요. 그것이 우리에게 신앙 체험이고 부활 체험입니다. 우먼, 그가 말했죠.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느냐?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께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말 중에 그 바오로 사도 그런 말 하거든요. Rejoice in the Lord. 항상 기뻐하십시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하느냐? 기도와 petition이라는 단어를 써요. 간구. 간구한다는 것은요, 하느님께 매달리고 울고 하느님께 매달리는 것이 바로 petition입니다. With thanksgiving, 감사와 prayer, 기도와 petition 이렇게 이야기 나오거든요. 하느님께 petition 할 수 있어야 돼요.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느냐? Who is it you are looking for? 아까부터 어디다 두고 있는지 누굴 찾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을 찾고 있는 거잖아요. 비록 돌아가신 분이지만 그분의 시신이라도 내가 찾고 있는 그 심정이거든요. 그러니까 Who is it you are looking for? 너가 찾는 분이 누구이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참 아름다운 장면이죠. 그죠? 저는 이 부활 사건 중에서 이 장면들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사실 제가 이 영어 성경을 시작한 것도 마리아 막달레나 축일, 2020년이죠. 우리가 그때 코로나가 시작된 2020년 7월 22일이 바로 마리아 막달레나 축일인데요. 그날 바로 이 복음을 영어 성경을 시작했거든요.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특히 굉장히 마음이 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성령이고요. 특히 이 복음, 이 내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Woman, 여인이요. 그가 말했죠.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고? Who is it you are looking for? 너가 찾는 분이 누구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참 알고 있죠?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참 재밌는 것은요. 제가 좀 전에 알고 있지만 예수님은요, 우리가 뭘 찾고 있는 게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한 번 더 우리로 하여금 뭘 찾고 있는지 말하게 합니다. 너가 원하는 것이 뭐냐? 우리 눈먼 봉사에 그 말 하잖아요. 너가 원하는 것이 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뭐 원하고 갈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입으로 말씀하기를 원하시죠. 그럴 때 그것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inking he was the gardener. 그분이 바로 gardener, 아직도 예수님 생각을 못하고 정원지기라고 생각하는 거죠. Gardener, 그 정원을 돌보는 정원지기라고 생각하고는 she said, 그녀가 말했죠. Sir. 남자에게 sir 합니다. 여자에게 절대 sir 하면 안 되지. 여자에게는 마담의 준말이 ma'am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경우에 어떤 사람이 저희들에게 yes sir 이렇게 하는데 남자에게 하는 말이죠. 여자에게는 yes ma'am, 마담 준말 yes ma'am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Sir 경이죠. If you have carried him away, 만약 당신이 그분을 carry away, 가져갔다면, carry away, 가져갔다면 tell me, 말해 주십시오. Where you have put him, 당신이 그분을 어디다 두었는지 tell me, 나에게 말해 주세요. 그러면 I will get him, 제가 그분을 모셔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얼마나 마리아 막달레나의 그 마음의 갈망이 절대 포기 못하고 지치지 않고 찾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여인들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남성들은 어떤 때 다 포기하거든요. 근데 여성은 아니지요. 아주 강하게 포기를 못하고 끝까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남자들은 이런 것을 우리가 물고 늘어진다는 아니죠. 한마디로 그것이 우리 하느님이 우리 여성들에게 준 아이를 창조하고 엄마가 되고 또 어떤 여인이 갖고 있는 어떤 생명에 대한 어떤 깊은 뭐랄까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지금 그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Thinking he was the gardener. 그가 정원지기라고 생각하여 그녀가 말했죠. Sir, 선생님, if you have carried him away, 만약 당신이 그분을 가져갔다면 tell me, 말해주세요. Where you have put him, 당신이 그분을 어디에 두었는지. 그러면 I will get him, 제가 그분을 모셔가겠습니다. 이런 말했어요. 얼마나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감동이지요. 그죠? 여러분, 사랑은요, 항상 사랑을 불러일으키고 사랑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확실하게 드러내십니다. Jesus said to her, 예수님이 그녀에게 말했죠. Mary, 이름을 드디어 부릅니다. 김춘수의 꽃 아시죠? 내가 그에게 이름을 불러주자 그가 나에게 꽃이 되었다. 아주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예수님이 드디어 마리아 이름을 부릅니다. 그 사랑에 그대로 응답하는 거죠. She turned toward. 그러자 그녀가 돌아서서 toward him. 그를 이렇게 돌아섰죠. 그리고 cry out in Aramaic. 아람익이라는 거죠. 아람말로 이렇게 cry out. 갑자기 목에서 뭔가가 터져나오듯 울부짖듯이, 왜냐 울고 있었잖아요. 어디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Cry, 그것이 바로 cry out입니다. 아람말로 랍보니 이렇게 불렀어요. 랍보니의 뜻은 which means teacher. 아람말로 랍보니인데 영어로 말하면 teacher, 선생님 이거죠. 선생님 하고 울부짖듯이 울고 있었기 때문에 cry out 한 거죠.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Mary 랍보니 이렇게 된 거죠. 드디어 상봉합니다. 사랑은 사랑을 만나게 되거든요. 너무나 아름다운 장면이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예수님이 최초로 부활한 모습을 드러낸 사람이 바로 마리아 막달레나입니다. 여성이죠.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 당시 여성은 인간 취급도 받지 못했고, 그죠? 그리고 마리아 막달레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안 좋은 그 당시 소문도 뭐 굉장히 많았잖아요. 하지만 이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볼 때마다 예수님의 인격을 보면서 너무나 감동이 돼요. 너무나 멋있어요. 우리 하느님은 너무나 멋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사명을 주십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Jesus said 이렇게 말했죠. Do not hold on to me. 나를 붙잡지 말아라. 이렇게 말했죠. For 왜냐하면 I have not yet returned to the Father. 난 아직 하느님 아버지에게 have not returned 돌아가지 못했다. Go 가거라. Instead to my brothers. 어디에 가느냐 하면 나의 형제들에게 대신 가거라. 나를 붙잡지 말아라. 왜? 난 아직 하느님께, 하느님 아버지에게 돌아가지 못했으니까 누구에게 가느냐? 나의 형제들에게 go 가거라. 큰 사명을 주지 않습니까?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부활하여 첫 사명, 미션을 주시는 거죠. 뭐냐? 나의 형제들에게 가서 tell them, 그들에게 말해라. 뭐라고 말하느냐? I am returning to my father and your father. 나는 나의 아버지이자 또한 너희들의 아버지에게 돌아가고 있다. 가고 있다. 그리고 to my God, 나의 하느님이자 동시에 your God, 너희들의 하느님께 나는 가고 있다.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너무나 이게 또 감동이 그거 아닙니까? My Father and your Father입니다. 내 아버지면서 동시에 너희들의 아버지. To my God, 나의 하나님이 동시에 your God, 너희 하느님께 나는 지금 가고 있다. 부활해서 가고 있다. 너무나 중요한 사명을 누구에게 주느냐? 첫 미션을 마리아 막달라에게 주는 거죠. Go, 가라는 거죠. 가서 형제들에게 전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I am returning, 나는 부활해서 아직 하느님 아버지께 가지는 못했지만 부활해 하나님 아버지께 간다는 것이죠. My Father, 나의 아버지자 너희 아버지, 그리고 나의 하느님이자 너희 하느님께 나는 간다. 그리고 나는 부활했다. 그걸 전하라는 것입니다. 첫 사명을, 부활의 첫 사명을 여성에게 줬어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 구절을 보면서 우리는 큰 기쁨을 느끼고 희망을 느끼죠. 하느님은 항상 우리들의 섬세한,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느님이 참 섬세하시다는 생각 참 많이 하거든요. 섬세하게 내 갈망을 읽으시고 그 갈망의 가장 깊은 본질을 도와주시고 건드리시고 하시구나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이렇게 하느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자, 이제 메리 막달레나 마음은 어떻습니까? 너무 기쁘죠? 그죠? 여러분, 모든 것을 빼앗겼다고 생각했을 때 빼앗긴 게 아니라 너무나 그분을 만나서 큰 사명을 주고 이걸 봤을 때 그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래서 부활은요, 부활 체험은요, 용약하는 체험입니다. 용약한다는 말이죠. 팔짝팔짝 뛰면서 좋아하는 거죠. 그게 바로 부활 체험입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부활 체험에서부터 신앙이 발생합니다. 이 부활을 체험을 한 사도들이 전 세계에 나가서 드디어 그리스도교 신앙을 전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활절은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 개인적인 삶에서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부활 체험은 중요합니다. 정말 나라는 존재가 어떻게 보면 참 별 볼 일 없을 볼 때도 있고 또 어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난 참 별거인 것 같기도 하고 사는 게 이게 뭔가 싶기도 한데요. 내가 신앙생활 해가면서 하느님과의 만남 속에서 보게 되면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하느님께는, 하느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될 때 내 마음은, 내 영혼은 용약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용약한다는, 그죠? 그래서 마리아 막달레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입니다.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너무나 기뻤어. Went to the disciples. 누구에게 갔습니까? 사도들께 갔죠. 어떤 소식? With the news. 소식. 이때 news는 good news죠. 부활의 소식이죠. 부활을 영어로 resurrection이라거든요. Resurrection. 즉 부활의 소식을 가지고 사도들께 갔죠. 그리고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I have seen the Lord. Have seen, have 플러스 과거분사가 돼서 현재 완료로서요. 이거는 현재 완료 중에서 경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 have seen the Lord. 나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게 바로 만남의 체험이죠. 우리의 신앙은요, 하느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 아버지를 체험하는 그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요, 체험의 신앙입니다. I have seen the Lord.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 말을 했어요. And she told, 그리고 그들에게 말했죠. 뭘 말했느냐? He had said these things to her. 그녀에게 이러한 것을 말한 그 내용 뭐였습니까? 나는 하느님, 너의 하느님이고, 그죠? 나의 하느님, 나의 아버지고 너의 아버지. 그러니까 같다는 거죠. 그분께 나는 아직 가지는 못했지만 가고, 난 살아나서 다시 되살아나서 부활하여 그분께 간다. 그분께 가면 이제 가서는 뭘 보내줍니까? Holy Spirit. 예. 성령을 보내주죠. 그죠? 그렇게 그 이야기들을 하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했죠. 이때 마리아의 마음 안에는 뭐가 생겼을까요? 너무나 proud, 자부심, 자존감 아주 충만한 거죠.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기쁨의 신앙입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I have seen the Lord. 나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저도 솔직히 있잖아요. I have seen the Lord가 제가 영어 성경 공부를 시작한 첫 단어입니다. 제가 처음에 영어 성경을 보면 제가 영어 교사로서 35년간 있었다고 이야기했죠. 그죠? 그러다가 제가 영어 교사들 그 당시 심화 연수를 하면서 미국에 가게 됐어요. 그때 이제 제 아는 분이 저에게 뭘 줬느냐? 영어 성경책을 줬어요. 작은 거. 그걸 가지고 제가 처음 영어 성경을 하면서 제가 첫 문장으로서 제가 기억하기 적었던 문장이 바로 I have seen the Lord입니다. 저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 문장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제가 영어 성경을 공부하게 되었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참 기쁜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의 부활 체험은요, 하느님과의 체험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영어 성경을 하면서 어떤 문장이 여러분에게 오면 그 문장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되새김질 한다는 말 아시죠? 그죠? 소가 풀을 먹듯이 되새김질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 그 카톨릭에서는 Lectio Divina라고도 하는데요. 내가 그 문장을 내 마음에 가지고 있으면 어느 날 내가 정말 필요할 때 그 문장은, 하느님의 말씀은요, 절대 헛되이 사라지지 않거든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그 문장을 내가 품고 있으면 정말 여러분이 하느님께 petition 간구하다 보면 하느님이 그 문장 안에서 또는 어떤 사건 속에서 그분을 드러내시거든요. 그것이 하느님과의 만남의 체험이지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부활절에, 사실 제가 오늘 조금 아까도 보다시피 목이 좀 안 좋았죠. 그죠? 하지만 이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에 오늘 복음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정말 오늘도 우리는 With my song I praise Him, 우리 각자의 노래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그죠? 다음 주 수요일 날 여러분 뵙겠습니다. Rejoice in the Lord always.